그 다음 예약이 너무 적어. 오후 1시. 너무 힘들어. 안녕하세요. 예약 주신 분이신가요? 미니님이신가요? 아, 독자님? 독자 오전 한 11시 예약 주신 분 맞으시죠? 네. 예약 주신 이유가 공주 선보대회요? 네, 그쪽 혹시 컨셉 정해오셨나요? 엘사. 네, 엘사 준비. 엘사로 그 도구 준비해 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머리카락과 한번 얘는 보세요. 이렇게 준비가 완료되었고요. 화장품도 해드릴 거거든요. 엘사가 보면은 보세요. 엄청 예쁘죠? 엘사가 보면 좀 핑크핑크하고 파랑파랑한 부분이 좀 많잖아요. 우선은 엘사 머리핀부터 장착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예쁘세요. 머리카락 이렇게 앞으로 다 드릴게요. 네. 머리카락은 됐고, 잠깐만요. 머리카락 제대로 이렇게. 네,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장갑은 좀 나중에 끼워드릴 거고 화장부터 시켜드릴게요. 이걸로 먼저 해드릴게요. 파랑파랑하게 먼저 해드릴 거거든요. 면봉으로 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보세요. 얼마나 예쁘게. 이렇게 한 다음에 발라드릴게요. 반대쪽 눈도 됐습니다. 얘는 됐고요. 보라보라한 것도 조금 추가해드릴게요. 이렇게 보라보라, 보라보라도 이렇게.
됐습니다. 얘는 완료했고요. 이제 이제 립스틱 발라드릴게요. 네, 이걸로 반짝반짝이를 좀 내줄게요. 반짝반짝하게 한 다음에 립스틱을 바르. 아, 이거부터 바르지 말고 반짝반짝 이 립밥부터 이거랑 이거랑 이 색깔이랑 이 색깔 이렇게 있거든요. 얘가 좀 더 진하고 얘가 좀 더 연한데 엘사는 좀 더 진하니까 이걸로 발라드릴게요. 걱정 마세요. 아, 저 이거 땄냐고요? 아니요, 딴 건 아니고 취미생활로 하다가 친구 화장해주는데 너무 잘 됐다고 그러면서 고맙다고 저한테 한번 해보라고 해서 추천을 하게 된 거예요. 그 다음은 이렇게 반짝반짝이를 내어드릴 건데요. 이 좀 연한 핑크와 좀 진한 핑크가 있거든요. 아무래도 진한 색깔로 하셨다 보니까 이걸로 발라드릴게요. 에 해보세요. 됐습니다. 이렇게 완료됐고요. 그 다음은 이제 볼터치 해드릴 거거든요. 볼은 이건 아이섀도우긴 한데, 어머! 볼터치는 얘로 해드리던지 립글로즈 여기 있다. 립글로즈로 한 번 더 발라드릴게요. 멘붕으로. 색깔 무슨 색깔이냐고요? 이런 색깔입니다. 발라드릴게요. 됐고요. 이제 볼터치 해드릴 거거든요. 아이섀도우는 됐고 볼터치는 좀 연한색 얘로 블러셔 아이섀도우지만 해드릴게요. 할 게 얘밖에 없어요. 얘로 새 걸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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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라드릴게요. 이렇게 발라드린 다음에 손으로 문질문질 하면 돼요. 문질문질 해드릴 거예요. 문질문질. 문질문질 해드릴게요. 됐습니다. 제가 이제 엘사로 변신시켜드릴 건데요. 보시면 이렇게 제가 지금 메이크업 있거든요. 요술봉과 장갑. 장갑이 또 준비가 장갑이 어디구나. 아무튼 얘는 뭐야? 얘는 아니고요. 얘로 장갑을 사이즈를 봐야 되거든요. 손님의 사이즈를 한번 봐볼게요. 얘랑 얘랑 보면은 사이즈가 각자 다르거든요. 그래서 그런데 손님은 좀 손이 작으신 편이니까 작은 애가 얘다. 이걸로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요술봉 이어드릴게요. 공주선발대회 전에 제가 친구 꾸며줬거든요. 엄청 잘 되더라고요. 요즘 공주선발대회로 손님들이 많이 오세요. 네, 공주선발대회다 보니까 이게 또 공주 쪽으로 메이크업을 잘하거든요. 네, 이렇게 되셨고요. 요술봉도 하고 가시면 되시고, 아, 이거는 이제 옷은 그쪽 가서 갈아입으실 거죠? 이거는 헤어핀 이렇게 하는 건데 얘도 끝나고 나서 더 예뻐 보여야 되니까 이거 하고 하시고 갖고 가시고, 제가 이제 이거는 반납하셔야 돼. 반납 안 하시면 안 됩니다. 네, 공주 선발대회 이거 1등 하실 분이고요. 아, 저는 한 3, 이거 하기 전 3년 전에 2등 했었어요. 2등. 네, 제가 직접 메이크업했죠. 근데 그때는 제가 몰랐거든요. 네, 작년에 친구 해줬는데 예쁘다면서 해보라고 하더라고요. 네, 안녕히 가세요. 네, 조심히 가세요. 체크. 안녕히 가세요.